샬롬, 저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성남지구에서 회계순장과 DS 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송지성 순장입니다. 금식 수련회가 얼마 남지 않은 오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나아가실 때 한량없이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요셉이 형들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셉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 형제들과 식사를 한 그날 청지기에게 명령하여 형제들의 자루에 식량을 사러 냈던 돈을 다시 그 자루에 넣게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베냐민의 자루엔 자신의 은잔도 넣으라고 시키는데요. 특정 인물, 바로 베냐민을 선택했던 것은 과거 자신의 위치였던 막내, 그것도 야곱이 사랑하는 라헬의 막내를 지금은 어떻게 대하고 있을지를 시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것이 곧 자신을 향한 현재 그들의 태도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요셉은 자신의 청지기에게 형제들이 떠난 후 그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도둑질의 누명을 씌우라고 명령합니다. 실제로 다음날 아침이 밝을 때 형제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고 청지기는 요셉의 말에 순종하여 그대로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며 그 죄값을 묻습니다. 이에 형제들은 자신들의 결백을 주장하며 누구의 자루에서라도 그 은잔이 발견되면 죽을 것이요 당신의 종이 되겠다고 고백합니다. 형제들이 결백을 주장하자 청지기는 그들의 말대로 하겠다고 말합니다. 형제들은 이에 자신있게 각자의 자루를 급히 땅에 내려놓고 풀기 시작했습니다. 맏아들이었던 르우벤부터 시므온, 레위, 그리고 베냐민에 이르기까지 나이 순대로 그 자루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자신감과는 달리 베냐민의 자루에서 그 은잔이 발견되고 맙니다. 이에 당황한 형제들은 옷을 찢으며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애굽성으로 돌아갔습니다. 베냐민은 야곱이 정말 사랑하는 라헬이 요셉 다음으로 낳은 막내 아들입니다. 그러한 베냐민을 잃으면 요셉을 잃었었던 아버지 야곱이 매우 상심할 것을 알았기에 형제들은 그토록 당황해서 다시 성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이는 시기와 질투로 요셉을 구덩이에 던지고 종으로 팔았던 과거 형들의 모습과 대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집트 왕자 2라는 만화 영화를 참 좋아합니다. 머리에 잘 그려지지 않는 성경의 내용, 특히나 아득한 창세기의 한 내용을 눈에 선명하게 보여주는 이집트 왕자 2가 어릴 적에 신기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며 그 영화를 떠올린다면 역시나 고통받고 억울하고 눈물 가득한 요셉의 인생의 출발, 요셉의 형들이 떠오릅니다. 특히 이집트 왕자 2 속에서 성난 채 요셉을 구덩이로 내던진 형들의 얼굴이 여전히 기억 속에서 잊히지 않습니다. 형제를 구덩이에 내던진 것도 모자라 죽이려고 했고 이내 종으로 팔아버린 채 아버지께는 요셉의 옷에 피를 묻혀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볼까요? 수십 년과 달리 막내 아들이 위기에 처하자 옷을 찢으며 다시 성으로 함께 돌아갔던 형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과 마음을 고치고 막내 아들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이 절절히 느껴집니다.
요셉의 마음 한편엔 형들의 완고하고 완악한 모습이 아른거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형들의 모습은 의심하리만큼 변해 있습니다. 저를 되돌아봅니다. 절대 변하지 않을 거라고 주님 몰래 확신하고야 마는 것은 바로 저 자신입니다. 의심하고 솔직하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신뢰하지 않는 그야말로 이 죄인의 모습이 바뀌겠냐는 불신이 제 마음속에 있음을 봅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형들이 바뀐 것은 다름 아닌 당신의 섭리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렇다면 완악했던 요셉의 형들을 옷을 찢기까지 형제를 사랑하는 이들로 바꾸신 하나님께서 어찌 오늘날 제 마음 하나 바꾸시지 못하실까요? 그분은 능히 하실 수 있습니다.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오늘 하루를 보내시는 풍삶 독자 여러분, 온 피조물이 당신의 말씀에 순종할 만큼 크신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저와 여러분 또한 순종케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오늘이 되길 전심으로 축복합니다. 샬롬.